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민수기 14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비전은 내가 변해야 이루어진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여러분, 비전이 무엇입니까? 비전 많이 들어보셨죠? 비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 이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전은 언제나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고요. 이 비전은 늘 하나님만이 이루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비전을 이루시는 과정 가운데 늘 눈여겨보시는 것은 비전을 허락하신 그 사람의 태도와 자세와 신앙의 모습을 늘 눈여겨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신앙의 자세가 올바르다면 비전은 그 사람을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하지만 신앙의 자세가 올바르지 않다면 그 사람을 통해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나를 통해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항상 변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의 모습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을 정탐한 사람들의 보고가 있고 나서 백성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의 내용은 가나안 땅 정복은 불가능한 것이다 라는 그런 보고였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보고를 들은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죠? 오늘 1절과 2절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들의 반응은 밤새 울었습니다. 밤새 통곡했습니다. 그리고 원망하고 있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백성들의 이와 같은 모습, 밤새도록 울며 통곡하고 원망하는 이러한 모습, 어딘가 모르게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불과 얼마 전에 고기가 먹고 싶다고 울며 원망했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 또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허락하신 메추라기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심지어 너무 욕심을 내면서 재앙까지 경험했던 백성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습은 그때와 지금 전혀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전의 모습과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의 모습에는 전혀 달라진 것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백성들을 향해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8절 상반절 보십시오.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분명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지만 그 비전이 이루어지기 위해 필요했던 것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이 했던 말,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지금 통곡하고 원망하는 백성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까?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변화였습니다.
원망의 모습에서 더 이상 원망하지 않는 그런 변화의 모습을 기다리고 기뻐하셨습니다. 부정의 모습에서 긍정의 모습으로 변화되고 불평의 모습에서 감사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 변화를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기다리고 또 기뻐하셨던 것이죠. 백성들의 가슴 속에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이 비전은 분명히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변화를 그렇게 기뻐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변화를 거부했습니다. 이전의 모습 그대로 죄의 종이었던 시절을 오히려 그리워하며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할 만큼 백성들은 변화를 원하지 않았고 변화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 결과 출애굽 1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가나안 땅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변화에 실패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 저희들은 변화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비전을 받고 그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가 변하지 않는 이상 그 비전은 결코 나를 통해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각자에게 허락하신 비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내 가정을 향한 비전부터 나의 일터와 교회를 향한 비전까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2021년을 시작하면서도 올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비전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내가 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의 삶에서 이제는 감사의 삶으로 변화되고, 욕심의 삶에서 나눔과 섬김의 삶으로 변화되고, 죄의 삶에서 성결의 삶으로 변화될 때 그 비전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특별히 우리가 변해야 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점이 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에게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깜깜한 밤에 그 밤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참을 걸어가고 있는데 멀리서 횃불을 들고 천천히 걸어오고 있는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까이서 보니 횃불을 들고 걸어오는 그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남자가 의아한 듯 묻습니다. 보아하니 앞을 못 보는 것 같은데 횃불은 왜 들고 다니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등불을 든 앞을 못 보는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등불을 들고 다니는 것은 내가 걸어가고 있는 것을 눈뜬 사람들에게 알려서 나와 부딪히지 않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구덩이에 빠지게 되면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희들은 어차피 보지도 못하면서 등불을 들고 다니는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왜냐하면 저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서 해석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횃불을 들고 가는 사람은 관점이 달랐습니다. 내 중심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으로 그 관점이 분명히 달랐습니다. 자신의 관점에서는 횃불을 들고 가는 것이 쓸데없는 일이지만 상대방을 배려하는 관점에서는 횃불을 들고 다니는 일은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관점은 어떤 관점이었을까요? 그들은 철저히 자기 중심의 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을 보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나간 과거에 매여서 그 과거를 그리워하는 관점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백성들에게서 나타난 모습은 원망과 불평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3절과 4절 말씀에 연이어서 기록된 말씀이 돌아가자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에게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자는 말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비전마저 흔들리게 됩니다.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관점이 건강하지 못하다 보니, 그 관점이 바르지 못하다 보니 가나안 땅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죠? 3절 상반절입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가나안 땅은 우리를 살 수 있게 하는 땅이 아니라 우리를 죽게 하는 땅이라는 그런 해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습니까? 8절 하반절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여전히 가나안 땅은 우리를 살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적합한 땅이라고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관점이 자기 자신에게 갇혀 있고 과거로만 향하게 되면 온갖 부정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관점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있게 되면, 그 관점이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하여 있게 되면 긍정의 생각과 말들과 행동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도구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관점의 변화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부정의 요소, 불신앙의 요소를 던져버리시고 믿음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021년 한 해는 믿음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습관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 변해야 됩니까? 두려움의 대상이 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작년 12월에 보도되었던 뉴스 기사 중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국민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런 기사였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코로나19로 인해 여러분이 가장 걱정이 되는 것, 가장 두려워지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기로는 건강에 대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건강에 대한 부분보다 더 두려운 것은 경제 불평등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코로나19로 인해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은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 부동산이나 이런 집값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빈부의 격차가 계속 지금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사람들에게는 항상 두려움으로 작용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어떤 분에게는 물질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환경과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백성들에게 가장 큰 두려움으로 작용하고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가나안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나안 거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두려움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거민들이란 아낙 자손을 의미하는데요. 아낙 자손의 가장 큰 특징은 키가 큰 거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이 보고할 때 어떻게 보고하죠? 가나안 거민들에 비하면 우리는 뭐와 같다라고요? 메뚜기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오늘 백성들의 이와 같은 상태를 알고서 그래서 9절에서 두 번 연속으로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거듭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나안 거민을 두려워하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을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일이, 우리를 기뻐하시면이라고 하는 조금 전에 살펴봤던 그 말씀에 적용해서 말씀을 분석해 보게 되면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 가나안 거민을 두려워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의 모습은 저희들에게도 너무 쉽게 발견되는 모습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두려움으로 삼아야 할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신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특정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어떤 환경을 두려워합니다. 미래를 두려워합니다. 내가 그렇게 될까봐 또 두려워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면 항상 그 사람의 눈치를 봐야 돼요. 그렇게 되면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절대 소신 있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항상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모든 두려움의 대상이 바뀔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두려움의 대상이 이제는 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어떤 사람을 두려워하지도 마시고 실패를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상처를 두려워하지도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세상을 두려워하던 내 모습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때 하나님의 비전이 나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이 바로 이러한 변화를 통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람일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이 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사람을 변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이며 십자가이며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과 항상 친밀한 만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변해야 하나님의 비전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관점을 변화시키십시오. 두려움의 대상을 변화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관점이 변화되고 그리고 두려움의 대상이 변해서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2021년 올 한 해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허락하신 모든 비전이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번 2021년을 시작하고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합니다. 내 가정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 나의 일터와 교회와 캠퍼스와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 그 비전이 하나도 빠짐없이 나를 통해 이루어져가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내가 변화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관점이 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의 대상이 이제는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도구가 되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